애기 저기서 몸을 말리고 있습니다. 저랑 지금 좀 몰래 도촬하는 거예요. 저 제가 찍고 있는 거 알면은 얘 도망가요. 저 안 보이는 곳으로. 음, 얼굴은 좀 뽀송뽀송한데 저 등하고 꼬리는 지금 다 젖었어요. 다리랑. 지금 말리고 있는 거예요. 제 지금 경계태세 들어갑니다. 지금 애기. 진돗개 발령. 어, 초예민. <laughs> 어, 팔 뻗어갖고 지금 몰래 찍고 있어요. 어릴 때 워낙 굶었던 애들이라 그냥 먹게 냅뒀습니다. 저도 지금 밤늦게 오고 그래서 밥 그냥 고봉으로 놔줬어요. 실컷 먹으라고. 저 있나 지금 경계하는 겁니다. 제 카메라 알거든요. 도망갔어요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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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왜 그렇게 울었어? 씻는데 무서웠어? 많이 무서웠어? 누나 미안해. 누나 미안해. 안 물어보고 그냥 씻겨서 미안해. 애기, 누나 미안해. 앞으로는 물어볼게. 애기 미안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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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. 아우. 또 화들짝 놀라갖고 지금 제 커피잔 좀. 하, 내가 잘못했다. 누나가 잘못했다. 내가 씻긴다는 게 내 욕심이었다. 그렇게 문 하나 놓고 둘이서 그렇게 저렇게 올 줄 몰랐다. 저거, 저거, 저것도 종이 저거 찌꺼기도 다 닦아야 되는데. 아, 제가 요즘 너무 바빴습니다. 지금 꼴이 또 꼴이 아닙니다, 지금. 제 아마 제가 고개 내밀면 도망갈 겁니다.
저, 저 눈치 봅니다. 아, 미안하다, 야, 눈치 보게 해서. 겁먹었어. 어떡해. 누나 잘못했어. 애기, 미안해. 누나가 미안해. 누나 잘못했어. 갑자기 그렇게 마음의 준비도 없이 씻겨서 미안해. 누나 미안해. 그냥 물벼락 맞은 느낌인 것 같아. <laughs> 애기한테는. 누나 미안하다. 잘못했어. 아, 우리 애기 진짜 많이 컸네. 주먹 두 개 붙여놓은 것만 했거든요. 아, 애기 미안해. 애기의 솜솜집 침대 밑으로 들어갔습니다. 저기 들어가면 잘 안 나와요. 누나 잘못했다. 반성할게.